네, 스타뉴스를 사랑하는 아, 엠씨 전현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느덧 창간 이십 주년이 됐군요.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우리 스타뉴스, 뭐 말해 뭐합니까? 수많은 매체와 플랫폼이 있지만 스타뉴스만큼 이 연예 뉴스에 있어서 이 정론지가 또 있겠습니까? 저와 관련된 기사도 정말 자질구레한 것도 잘 써주시고, 어, 또 기자분들의 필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남다르지 않습니까? 정말 그 포털 메인에도 많이 걸리고요. 확실히 달라요. 스타뉴스 다릅니다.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너무나 많은 뭐 정보 매체들도 많고 플랫폼도 많지만 거기서도 굳건히 살아남을 수 있는 스타뉴스 되시길 기원하겠고요. 아, 해내시리라 믿습니다. 아무리 경쟁지가 많으면 뭐합니까? 이런 정론지가 많지 않은 것을. 스타뉴스 사랑합니다. 이상 스타 전현무였습니다.